할렐루야. 이천이십 년 마지막 주일이 됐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작될 때는 한 해가 뭔가 기대가 돼요. 왜냐하면 이천이십이라는 숫자가 참 좋잖아요. 이십, 이십. 그래서 뭐 어떤 분들 어떤 모임에도 보면 뭐 비전 이십, 이십 뭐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삼월달, 이월달부터 시작이 됐습니다만은 이 팬데믹이 되면서 참 어려운 한 해를 우리가 지나왔고 또 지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느낌을 갖고 계십니까? 일 년을 지나면서 지금 마음속에 갖고 있는 느낌이 뭔가 한번 점검해 볼까요? 그래서 아쉬움이 있습니까? 또 후회함이 있습니까? 아니면 속상한 분 계세요? 아니면 화가 납니까? 아니면 행복하세요? 아니면 모르겠습니다. 그냥 아무 느낌이 없습니다. 뭐 그런 느낌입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의 바탕에는 꼭 느껴져야 될 그 고백이 하나 있어요. 바로 감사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면서 살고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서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믿습니까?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냥 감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예수님이 나의 구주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면서 예수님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을 고백하면서 그러면서 살아갈 때에 우리는 범사의 모든 것에 감사하게 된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즉 믿음의 렌즈로 나의 삶을 보고 은혜의 렌즈로 나의 삶을 바라볼 때에 거기서 은혜가 발견되고 은혜가 고백되고 감사하면서 살게 된다는 말씀이죠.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바라볼 때는 우리 삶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뭐 사업의 어려움이 있고 건강의 어려움이 있고 자녀들의 어려움이 있고 또 팬데믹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우리에게 도와주는 챌린지로 말미암아 실망할 수밖에 없고 걱정과 근심으로 쌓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지만, 그러나 은혜를 고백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구원받는 자녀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면서 나의 믿음 하나 때문에 이 세상을 창조해 주시고 우주를 창조해 주시고 우주를 가슴에 품고 계신 그 크신 하나님을 향해서 아버지라 부를 수 있고 나 같은 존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주신 그 은혜를 감사하면서 나의 삶을 볼 때에 거기서 은혜를 발견하고 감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언젠가 은혜를 많이 경험했을 때 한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트레스디어스에서 은혜 받고 내려왔더니 눈이 내렸는데 예전의 눈과 다르게 보이더란 말이죠. 은혜 받고 집에 왔더니 그 전까지 봤던 아내하고는 다르게 더 아름답게 보이더란 말이에요. 은혜가 고백되고 은혜가 체험될 때에 똑같은 것이 달라게 보이게 되고 어려운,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찾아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마지막 주일, 지나고 온 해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은혜 렌즈로 바라보고 이천이십일 년을 준비하는 이때에 우리의 믿음의 렌즈로 바라보면서 감사하는 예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이제 나이가 많아지셔가지고 돌아온 지금까지 인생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있을 미래를 향해서 믿음으로 바라보는 이제 그러한 고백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과거에 우리가 고백해야 될 감사가 무엇이고 미래를 향해서 고백해야 될 감사가 무엇인가를 함께 나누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과거를 바라보면서 무엇보다도 열심히, 결과와 관계없이 내가 어떠한 것을 이뤘는가 관계없이 한 해 동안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신 그 은혜를 감사하는 이 시간이 되셔야 돼요. 우리는 팬데믹으로 말미암아 정말 힘든 한 해였습니다. 우리가 과거를 생각한다고 하면은 내가 뭘 했나, 무엇을 이루었는가, 내 사업이 얼마나 잘 됐나, 아이들은 어떻게 됐나, 뭐 이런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하, 하게 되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은 특별히 성취한 게 없고 특별히 또 계획대로 된 것이 없다면은 오히려 좌절하게 되고 내가 헛살았다고 생각하게 되고 실패가, 실패했다고 생각하고 불행하다고 생각하면서 마음이 우울해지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올해 많은 분들이 사업이 힘들었을 거예요. 올해 여러 가지 제대로 한 일이 없을 거예요. 교회적으로도 여러 가지 플랜을 세웠습니다만은 제대로 한 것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의 렌즈로 하나를 바라보면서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있는 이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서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한 해를 바라보면서 선한 싸움, 씨름하면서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과거를 되돌아보면서 내가 복음을 증거하면서 선교하면서 교회를 몇 개를 세웠고 내가 복음을 증거하면서 몇 사람이 구원을 받았고 내가 어떤 일을 했고 자신의 공적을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선한 싸움을 싸워왔습니다.
비록 때로는 넘어지고 쓰러질 때도 있었지만 또 일어서서 또 챌린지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향해서 목표를 향해서 포기하지 아니하고 지금까지 열심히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는 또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나의 인생이 아직은 온전해지고 완성된 것이 아니고 성공이 아니지만 그러나 계속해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께서 나의 부르신 그 목적을 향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인생의 삶이고 믿음의 여정입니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 이 말씀의 내용인 것입니다. 즉 사도 바울은 어떤 결과보다는 이 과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결과만 가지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향해서 갖고 있는 이러한 삶의 과정, 열심히 살고 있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을 고백할 때에 후회함이 없이 감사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된다고 하는 것이, 인생은 사실보다 태도라고 그럽니다. 나에게 주어진 어떤 상황, 내가 이룬 어떤 결과보다는 지금 내가 어떤 마음을 갖고 살고 있냐, 그런 말씀이에요. 즉 결과보다는 과정이라는 말씀이에요. 얼마만큼 사람들에게 보일 만한 것을 만들었느냐보다 내가 얼마만큼 진지하게 열심히 살았느냐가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최고보다는 최선을 다해 살았다고 하는 것이 더 의미 있다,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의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와 절망의 유혹이 있었지만 넘어지지 않고 열심히 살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공해야만 된다라고 하는 것에 목표를 두고 살 때에 오히려 아이러니하게도 패배감 속에 빠질 수가 있어요. 오히려 허무감 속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목표를 향해서 struggle, 씨름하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믿고 때로는 실패하고 때로는 어려움이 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일어서서 또 챌린지하고 열심히 포기하지 아니하고 살아왔다는 그 자체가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할 때에 거기서 감사가 생기고 거기서 행복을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프랑스의 영웅 나폴레옹에 대한 전설적인 일화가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어렸을 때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나폴레옹이 어렸을 때 놀고 있는데 비가 오고 나서 저쪽에 보니까 언덕 위에 무지개가 이렇게 아름답게 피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아마 야망이 있었는지 이 나폴레옹이 이 무지개를 잡으러 가겠다고 지금 집에 있는 망아지 하나를 잡아 타고 이제 갑니다. 언덕을 끙끙끙거리고 올라가서 여기 있으면 내가 잡아야지 갔더니만 이 무지개가 저쪽 높은 산으로 올라가 버린 거잖아요.
그래서 그 산을 향해서 또 열심히 열심히 또 땀을 흘리면서 올라갔어요. 그럼 여기가 잡아야지 올라갔더니만 이번에는 그 무지개가 저쪽 바다 위에 걸쳐 있는 거예요. 더 이상 바다에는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주먹을 불끈 쥐고 흐르는 땀을 닦으면서 헉헉거리면서 집으로 돌아왔다. 뭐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이게 실화였는지 모르지만 나폴레옹의 어떤 인생을 반영하는 이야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떤 영광과 엄청난 영광을 찾아서 뛰어다녔던 인생이 바로 나폴레옹의 인생입니다. 때로는 그래서 유럽을 석권하고 최고의 권력과 영광을 누릴 때도 있었어요. 그러나 결국은 전쟁에서 러시아하고 전쟁에서 실패하게 되고 그 다음에 유럽의 다른 나라들의 공격에 넘어지게 되면서 무너지게 되면서 이 섬 이름이 뭡니까? 엘바 섬에 유배가 돼가지고 거기서 병을 앓고 그러면서 허무하게 시름시름 시름 앓다가 죽어버리는 그런 인생이 되어버리고 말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영화를 잡은 것 같지만 그것은 한순간이에요. 그리고 결국은 사라지는 것이 세상의 영화라고 하는 거예요. 잡은 것 같지만 잡혀지지 않는 것이 세상의 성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영광과 성공을 내 손에 넣으려고 하면 할수록 결국 빈손을 보게 되고 허망하게 된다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성공 자체보다는 그 목표를 향해서 뛰어가고 있는 인생, 그것이 이미 성공한 것이고 그것이 가치 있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바르게 사는 것이고 믿음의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해마다 십일월 첫째 주일이면은 뉴욕 마라톤 대회가 열리죠. 물론 올해는 이 팬데믹으로 말미암아 열리지를 못했다고 그래요. 근데 해마다 전 세계에서 한 오만 명 이상의 많은 사람들이 모입니다. 그래서 이 중계하는 거 보면 그냥 새까맣게 사람들이 막 개미떼같이 모여가지고 땅 하고 출발을 하는데, 아니, 저 사람들이 뭐 일 등 하려고 뛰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오죠. 물론 일 등 하려고 뛰는 사람 있겠습니다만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 등이 목표가 아니라 완주가 목표예요. 그래서 때로는 아주 연세 있으신 분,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오셔서 끝까지 끝까지 완주하는 그런 것을 보잖아요. 인생은 마치 이런 마라톤과 같은 그것이 바로 인생의 여정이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성공하고 남들보다 내가 앞서 나가야 된다는 그런 어떤 강박감 내려놓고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가지고 나에게 주신 인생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사는 것 그 자체가 인생이고 그것이 복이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을 고백할 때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 년 여러 가지로 힘들었어요. 그러나 지금 이 시간까지 좌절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열심히 뛰어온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음을 고백하시면서 그것이 은혜라고 고백하면서 감사하는 이 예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과거를 바라보면서 이천이십 년을 바라보면서 감사해야 될 것은 한 해 동안 믿음을 지켜올 수 있었음을 감사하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것이에요. 칠 절에 이렇게 쓰여지고 있습니다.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 사도 바울이 과거를 바라보면서 달려갈 길을 쭉 지금까지 완주할 수 있게 되었고 또 그 과정 속에서 믿음을 가지고 지금까지 뛰어올 수 있게 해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올해는 이 팬데믹 상황 속에서 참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우리가 함께 모이지 못하는 상황이었지만 여전히 예배할 수 있었고 또 교-, 성도들끼리 교제할 수 있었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믿습니다. 지난 삼월 이십일일에 우리 뉴저지 governor가 Stay at home order를 했죠. 집에서만 있으라. 그리고 열 명 이상은 모일 수 없다. 그래서 결국 교회가 그때 이제 모이지 못하게 된 거죠. 제가 첫째 주일 얼마나 기가 막혔는지 모릅니다. 늘 주일날마다 많은 분들이 함께 예배드리고 어, 늘 성도들과 함께 우리가 아, 막 왁자락왁작 했었던 그 주일날이 텅 빈 곳에서 물론 그때 한 열 명 정도는 계셨던 것 같습니다만은 카메라 앞에서 설교한다는 게 어색하기도 하고 황당하기도 하고 기가 막히기도 하고 너무 충격적이라서 그냥 목이 메이고 눈물이 나고 너무, 너무 힘들었죠. 그래서 그 다음 주일날부터는 제가 이름을 쫙 갖다 붙이고 성도님들 여기 계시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만은 그러면서 우리가 삼 개월 지나고 유월 말이 돼서 다시 reopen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고 나서 나중에 이제 예배를 세 개로 늘리고 아, 삼 부 예배는 우리 구역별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모이게 되고 그러면서 한 백오십 명까지 이렇게 모이게 됐다가 지금은 한 백 명 정도로 이렇게 지금 스테디하게 모이고 있는데 아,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배할 수 있도록 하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오늘 이 시간을 빌어서 그래도 이 자리를 지켜주시는 여러분들 주일날 이렇게 오셔서 대면으로 예배하시는 여러분들 참 감사드리고 또 이 시간을 기억하면서 집에서 이 예배에 참석하고 있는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이 온라인이라고 하는 것, 컴퓨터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 문명을 통해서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또 이 예배를 돕는 많은 분들, 방송실에서 애썼던 분들, 예배위원들 모든 분들에게도 또 감사를 드려요. 이, 이, 이 한 해 동안 이 팬데믹 상황 속에 어려움 속에서도 저희들에게 믿음을 주셔서 기도하게 하셨고 예배하게 하셨고 그러면서 믿음 안에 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도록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믿음 주시고 믿음 지켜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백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기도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다면 거기에는 소망이 있어요. 영적인 깊은 심호흡을 할 수 있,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이잖아요. 거기에 큰 감사의 고백이 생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얘기가 하나 있어요. 육이오 직후에 어려울 때에 부산의 어느 교회에서 이제 예배가 있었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나와서 그동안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간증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어요. 짤막짤막하게 간증을 합니다. 어떤 분이 나와서 처음에 간증을 합니다. 제가 서울에서 살았는데 피난 이렇게 부산으로 왔는데 하나님께서 부산으로 와서 사업을 시작하셨는데 더 복 주셔가지고 서울에 있을 때보다 더 사업이 잘 돼가지고 어, 하나님 큰 축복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성도님들이 아멘 하면서 박수를 칩니다. 두 번째 분이 나오셔서 간증을 합니다. 삼 년 동안 육이오 때 우리가 피난 다니면서 어려움이 있었지만 우리 가족들 아무도 다치지 않고 병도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이렇게 함께 지내게 되주셔서 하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성도님들이 아멘 하면서 박수를 칩니다. 또 세, 세 번째 사람이 나왔어요. 우리 두 아들이 군대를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노심초사하면서 걱정하면서 눈물로 기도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두 아들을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도 안 다치고 집에 돌아올 수 있도록 해주셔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박수를 치셨어요. 네 번째 사람이 나왔습니다. 젊은 사람인데 좀 어, 꾀죄죄하게 입고 나와가지고 초라한 모습으로 또박또박 나와서 간증을 합니다. 저는요, 저 이북에 살다가 이제 내려왔는데 이 부모님이 계속 남아 계셨는데 연락이 닿지 않아가지고 지금 부모님이 살아계신지 돌아가셨는지 찾아뵐 수도 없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가 학교 다니다 왔는데 이제 학교를 갈 수가 없어서 공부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형하고 내려오다가 형이 군대로 들어가가지고 전쟁 속에 들어갔다가 형이 전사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졸지에 고아가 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까지 지켜주셔서 이 자리에 있게 해주셔서 정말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 아무것도 없는 상황 속에 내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의지하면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간증했을 때 많은 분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박수를 치면서 아멘으로 화답했다라는 그러한 일화가 있어요. 우리도 지금 이 팬데믹 상황 속에서 여러 가지 도전이 있었고 어려움이 있었던 한 해를 지금 지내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기도하게 하셨고 이렇게 예배하게 하셨고 믿음으로 모든 것을 견딜 수 있도록 하셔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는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인해서 감사하는, 믿음 가운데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오늘 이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이제 고백해야 될 것은 새로운 한 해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앞으로 베푸실 하나님의 은혜를 믿으면서 감사하는 이 시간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요, 미래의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는 과정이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여정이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으로부터 자유케 해주셨어요. 종살이하던 애굽으로부터 그들을 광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아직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사십 년 동안의 긴 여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약속을 믿고 그들은 포기하지 아니하고 이 모세의 영적 리더십을 따라서 계속해서 그들은 전진해 나갈 수가 있었던 거예요. 약속을 믿고 나아가는 삶의 과정, 이것이 바로 믿음의 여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팔 절에서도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앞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잘했다 칭찬하면서 나에게 주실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면서 소망하면서 하나님 부르실 때까지 내가 열심히 열심히 삶의 여정을 걸어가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이 고백 속에, 이 말씀 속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감사의 이유를 현재 여기서만 찾으려고 하니까 자꾸만 우리가 절망하고 실망하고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직면하고 있는 많은 문제가 보이기 때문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믿는 자들은 눈을 들어서 지금 문제를 뛰어넘는 미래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그 비전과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감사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의 감사인 줄로 믿습니다. 미래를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은요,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기도할 수, 기도할 때에 미래를 향해 진정으로 감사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미래에 어떤 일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 기도잖아요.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주신 말씀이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기도하라 그런 얘기죠. 우리가 기도라고 하는 게 뭐예요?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 맡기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선을 위해서 모든 것을 가장 나를 위해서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믿으면서 기도하는 것이 진정한 기도. 그때 우리가 감사함으로 기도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 물론, 물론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백 퍼센트 이루어지지는 않아요. 사랑하는 분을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아플, 사랑하는 사람이 아플 때에, 큰 병이 걸렸을 때에 회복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했어요. 그런데 낫지 않고 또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가 있습니다. 또 사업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사업이 더 어려워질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믿음의 기도라고 하는 것은 간절히 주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동시에 그 결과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진정한 믿음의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 내가 간구하는 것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지만 그것이 이루어지던 안 이루어지던 하나님의 선한 뜻인 줄 믿고 감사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였던 밧세바를 빼앗아서 아내로 삼았습니다. 이미 그 속에는 다윗의 아이가 있었어요. 얼마 있다가 아이를 낳습니다. 근데 얼마 있다가 그 아이가 시름시름 병들어 죽어가게 되지요. 그때 다윗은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금식 기도합니다. 밥을 줘도 식사를 물리고 기도합니다. 잠도 안 자고 철야 기도합니다. 금식 기도, 철야 기도, 이것을 칠 일 동안 합니다. 칠 일 만에 그 아이가 죽어버리고 말아요. 그렇게 열심히 기도했는데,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향해 간구했는데 아이가 죽어버리고 말아요. 신하들은 너무 걱정합니다. 이렇게 다윗이 그 아들을 위해서, 그 아이를 위해서 그렇게 눈물로 기도했는데 이 소식을 알리면 얼마나 충격받을까? 그 노심초사 걱정하는 마음으로 조심스럽게 가서 그 얘기를 하게 되지요. 그랬더니만 성경에 보니까 아, 다윗이 벌떡 일어나가지고 몸을 씻고 기름으로 몸을 바르고 성전에 가서 경배하고 그리고 음식을 잘 잡수셨다. 그런 말씀이 나와요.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음식을 먹었다. 이게 뭡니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고백하면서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다음에 새로운 결단으로 미래를 향해 나가는 이 모습이 바로 다윗의 모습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은 삶의 여러 가지 도전과 문제 앞에서 열심히 기도합니다. 어떻게 되든지 지금부터 감사하면서 미래를 향해 기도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일어나는 것들이 좋은 일이든 안 나쁜 일이든 내가 원하, 내가 기도했던 것이 응답이 되든 말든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고 하는 믿음 속에서 그 모든 과정이라고 믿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것이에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느니라 고백하잖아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감사하는 것이 바로 미래를 향한 감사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시편 백칠 편에서는 이렇게, 백칠 편 일 절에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인해서 미래를 바라보며 감사하라 라고 주시는 말씀이 바로 이 구절의 메시지인 줄로 믿습니다. 현재 상황만 바라보다가 실망하거나 걱정하면서 근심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마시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감사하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 팬데믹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믿음 붙들면서 포기하지 아니하고 열심히 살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시고요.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허락해 주시는데 새해에도 하나님께서 선하신 좋으신 하나님께서 나의 길을 선하게 인도하실 것을 믿고 기도하면서 지금부터 감사함으로 새해를 향해 나아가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해가 가고 새해를 맞이하는 이때 잘못하면 허탈하고 아쉬운 마음으로 시간을 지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감사로 충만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새해를 기대감과 기쁨으로 맞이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래서 새로운 마음으로 출발하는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한 해를 되돌아보고 새해를 준비하는 이때에 믿음의 눈으로, 영의 눈으로, 은혜의 렌즈로 한 해를 되돌아보고 새해를 바라보는 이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살아올 수 있도록, 어려움 속에서도 좌절하지 아니하고 열심히 살아올 수 있도록 함께 하신 주님, 믿음 잃지 아니하고 예배하며 기도하며 살아올 수 있도록 함께 하신 주님, 또 앞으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믿으며 감사하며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잠깐 묵상 기도하겠습니다.